미스터 트롯 사 방송에서 일어난 놀라운 사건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넘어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과 귀감이 된 역사적인 순간으로 남았다. 트로트의 왕자로 불리는 영탁이 빠른 판단력과 침착한 대처로 엠씨 김성주의 생명을 구한 이 사건은 방송을 넘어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목숨을 구한 일을 넘어 인간애와 책임감, 그리고 진정한 프로의 모습을 보여준 사례로 기억되고 있다. 그날은 미스터 트롯의 녹화가 한창 진행 중이던 때였다. 엠씨 김성주는 특유의 밝고 유쾌한 진행으로 스튜디오를 이끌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스튜디오를 덮쳤다. 갑작스러운 몸 상태 이상으로 김성주는 중심을 잃고 휘청거렸고 결국 쓰러질 위기에 처했다. 순간적으로 스튜디오는 정적에 휩싸였고 출연진과 스태프들은 큰 충격과 당황 속에 어찌할 바를 몰랐다. 그런데 모두가 얼어붙은 그 순간 영탁은 누구보다 먼저 상황을 파악하고 행동에 나섰다. 그는 망설임 없이 김성주에게 달려가 그를 안전한 자세로 눕히고 상태를 점검했다. 영탁은 방송 경력에서 비롯된 경험과 평소 위기 상황에서의 침착함을 바탕으로 즉각적인 응급조치를 취했다. 그의 빠르고 정확한 판단은 단순히 김성주의 생명을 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스튜디오의 혼란스러운 분위기를 안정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다. 현장에 있던 스태프와 출연진은 영탁의 행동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영탁이 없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라는 말이 여기저기서 들려왔고 그의 대처 능력에 대한 칭찬과 존경이 이어졌다. 김성주가 안정을 되찾고 다시 스튜디오로 돌아왔을 때 현장의 모든 사람들은 영탁에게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보냈다. 관객들은 영탁 최고를 외치며 그의 용기와 따뜻한 마음에 찬사를 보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위기 극복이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 신뢰와 연대감을 심어준 순간이었다. 이번 사건은 영탁이 단순히 뛰어난 트로트 가수에 머물지 않고 진정한 인간애를 실천하는 인물임을 보여준 사례였다. 그의 행동은 단순한 충동적인 반응이 아니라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과 평소의 배려심 깊은 성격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영탁은 항상 주변 사람들을 살피고 돕는 데 앞장서는 인물로 잘 알려져 있었다. 이번 사건은 그런 그의 모습이 극적으로 드러난 순간이었다. 영탁의 대처 능력과 인간적인 면모는 방송을 통해 생생히 전달되었고 시청자들은 그의 진정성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영탁의 행동을 칭찬하는 글이 폭발적으로 올라왔다.
영탁은 진정한 영웅이다. 그의 배려심과 용기에 감동받았다. 트로트의 왕자가 아니라 사람의 왕자다 라는 반응이 주를 이뤘다. 영탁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대중적인 신뢰와 존경을 더욱 단단히 다지게 되었다. 같은 시기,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또 다른 큰 화제가 떠올랐다. 바로 강문경이 출연하는 현역과 왕이 신년 특집 방송이었다. 국내 대표 방송사 엠비엔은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아 트로트 장르의 특별한 밤을 선사하기 위해 강문경을 메인 가수로 초대했다. 강문경은 독보적인 음색과 깊이 있는 감정 표현, 그리고 화려한 무대 매너로 이미 트로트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스타였다. 강문경이 출연한 예고편이 공개되자마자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큰 기대감이 고조되었다. 그녀의 무대는 화려한 조명과 감미로운 멜로디, 그리고 강렬한 퍼포먼스로 가득 차 있었다. 특히 강문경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무대 구성과 관객과의 교감 능력으로 큰 주목을 받았다. 예고편 속 그녀의 짧은 등장만으로도 사람들은 이건 대박이다. 강문경의 진가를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반응을 보였다. 강문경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감성적인 멜로디와 유려한 안무, 그리고 관객들과의 완벽한 소통이 결합된 예술 작품으로 받아들여졌다. 강문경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매력으로 한국 트로트의 대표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영탁과 강문경, 이 두 인물의 이야기는 트로트 음악계가 가진 무한한 잠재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다. 영탁은 위기 상황에서의 용기와 인간적인 배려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으며, 강문경은 예술적 열정과 독창성으로 트로트 장르를 한 단계 끌어올렸다. 이들의 활약은 단순히 트로트 팬들뿐 아니라 대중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미스터 트로와 현역과 왕이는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하는 무대였다. 이들은 단순히 노래와 춤을 보여주는 데 그치지 않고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며 더 나아가 트로트 장르의 밝은 미래를 열어나가고 있다. 영탁과 강문경의 여정은 그 자체로 감동적인 이야기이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이들의 이야기는 트로트의 역사와 함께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